안녕하세요, 돼지배움터의 유피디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작년부터 저희 돼지배움터를 운영하고 있는 팜스링크에서는 양돈 기자재나 용품들을 한 곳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쇼핑몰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팜스링크 스토어라는 쇼핑몰을 론칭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소싱해오는 아이템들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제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최근에는 저희 돼지배움터에서 양돈장 화재 관련하여 소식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겨울부터 현재까지 제가 직접 자료를 수집해본 결과 겨울철 양돈장 화재가 꽤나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소방청 국가화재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 오 년간 총 양돈장 화재 발생 건수는 칠백구십일 건을 기록했고 총 피해 규모는 천백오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화재 요인은 전기적 요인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됐는데요. 양돈장 화재 같은 경우 한번 발생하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화재 규모가 커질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번 발생한 화재는 이걸 복구하기 위한 시간과 비용이 상당히 소요되는데요. 그만큼 화재 진압보다도 더 우선시되는 게 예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팜스링크에서는 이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한 제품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제품을 선택할 때 가장 고려했던 부분은 국내 생산이 가능한가, 그리고 믿을 만한 업체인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인증을 받았고 한국소방산업대상에서 국무총리상 수상, 그리고 독일 아이디어 제품에서 금상을 수상할 정도로 다양한 스펙과 특허 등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현재 생산하고 있는 제품은 모두 국내에서 제작을 하고 있고 이미 다양한 공공기관에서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안정성은 확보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총 네 가지인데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양돈장 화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제품들 모두 예방에 초점을 맞춘 만큼 모두 자동 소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 제품들에는 소화 약제 캡슐들이 들어있는데요. 이 캡슐들 같은 경우에는 화재가 발생하면 일정한 온도에 맞닿을 시 캡슐이 터지면서 소화 약제를 뿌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동 소화 기능을 갖췄기 때문에 화재 감시를 위한 인력 배치가 필요 없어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네 가지 제품 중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 바로 스티커 제품인데요. 말 그대로 스티커이기 때문에 뒷면에 부착지를 떼고 원하는 곳에 부착을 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제품이 양돈장에서 가장 간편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특히 양돈장 같은 경우에는 전선이 많이 모이게 되는 배전반 등에 설치를 하면 좋은데요. 저희가 영상 뒤편에 요 관련한 실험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 규격이 있고 부착하시는 곳의 용량에 따라 제품 규격 사이즈가 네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저희가 제품을 등록할 때 이 사이즈 규격과 함께 어, 소화 용량에 대한 표시를 같이 해놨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어, 로프 형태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스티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은 사이즈로 용량, 소화 용량에 한계가 있는데요. 반면 이 로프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화 용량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맞춰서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 같은 경우에는 로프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케이블 타이와 함께 로프를 고정할 수 있는 용품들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제품을 받아보시면 누구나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설치 예시 영상도 영상 뒷부분에서 제가 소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로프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규격을 이 점 삼 미터부터 십팔 점 일 미터까지 나눠서 제품을 등록을 해놨으니까요. 각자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 또 로프형 제품 같은 경우에도 스티커와 마찬가지로 원하는 만큼 길이를 잘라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콘센트형 스티커인데요. 제품을 열어보면 이렇게 두 가지의 작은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스티커와 마찬가지로 소화약제 캡슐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이미 콘센트에 맞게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스티커만 떼서 이런 식으로 제품에 부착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뒤에서 실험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이 점 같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 소화 테이프라는 제품인데요. 보통 전선 작업을 할 때 까만색 절연 테이프를 많이 사용하시게 될 텐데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절연 기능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동 소화 캡슐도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전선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화재를 바로 예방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일반적으로 절연 테이프를 감을 때처럼 테이프를 사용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제조사에서 안내하기로는 전선 작업 후에 이 소화 테이프를 먼저 감아주시고 그 후에 절연 테이프를 다시 감아서 혹시 모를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습기 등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테이프형 제품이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잘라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양돈장 화재 예방을 위한 제품 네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희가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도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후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세 분을 추첨해서 요 소화 스티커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도 저희가 다양한 제품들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영상 제작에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실험 영상으로 넘어가서 제품 사용 방법이라던가 실제 불을 붙여보고 소화 기능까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일구 스티커는 이렇게 붉은색 사각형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스티커 내부에는 마이크로 캡슐이라는 특수한 분말가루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분말가루 안에 이제 소화 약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구 스티커의 경우 전력 공급 장치 상단에 이렇게 부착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왜 상단에 부착해야 하냐? 실제 소화약제가 위에서부터 뿜어져 나와서 밑으로 내려와서 날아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마이크로 캡슐이라는 안, 마이크로 캡슐 내의 소화약제는 실제 액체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일어났을 때 열을 받으면 기체로 변해서 이제 요 내부 공간에 차게 되는데요. 찼을 때 주위에 있는 열 에너지를 뺏어서 불을 끄게 됩니다. 그럼 설치 시 어떤 주의사항이 있느냐? 실제 요 뒷부분은 스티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소지의 표면이 깨끗해야 됩니다. 여기에 기름이나 이물질이 있으면 스티커가 오 년 동안 붙어 있지를 않습니다. 떨어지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깨끗하게 청소를 했다고 하더라도 붙이고 나서 이 내부의 환경 조건에 따라 이 뒤에 있는 스티커의 부착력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실리콘이나 아니면 그 피스 같은 것을 이용을 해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일단 제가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에 스티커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상단에 제가 깨끗하게 소지를 했다고 생각하고 붙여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일구 스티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일구 스티커가 실질적으로 이제 화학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내부 조건에 따라서 이 크랙이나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크랙이 발생했다고 해서 안에 있는 소화약제가 분출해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크랙이 발생했다고 해서 이 떼, 탈착을 시킨다든가 하면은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착을 했을 때는 그대로 놔두셔야 된다. 그리고 뗐다 붙였다 하면 당연히 부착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내부 전력 공급 장치의 크기에 따라 아까 스티커의 크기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해서 나누기 천 하시면 몇 리터가 나옵니다. 그 몇 리터인 것을 확인한 후에 저희 제품 일일구 스티커 중에 뭐 이십, 삼십, 오십, 육십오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백 리터, 이백 리터에 사용할 수 없냐, 아니면 스티커를 두 장, 세 장 붙이면은 그 효과가 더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실제 이해를 하시는 부분, 해야, 하셔야 되는 부분은 내부의 체적이 육십오 리터 이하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커 육십오를 세 개를 잘라서 육십오 리터에 붙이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리터짜리를 두 개를 붙여서 백삼십 리터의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백삼십 리터가 되면은 실제 저희 회사 제품인 일일구 로프 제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잘 염두에 두시면 저희 일일구 제품 시리즈를 사용하는데 무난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일구 로프 제품의 설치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일일구 로프는 연쇄 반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설치할 때 어, 몇몇 분들이 이렇게 꺾어서 설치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로프 내에 있는 소화약제가 소화약제 내에 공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실제 반응을 했을 때 연쇄 반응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설치하실 때 이래 로프를 꺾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꺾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전력 공급 장치 내부는 실질적으로 도체가 접지 부분에 닿았을 때 화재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매우 주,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설치 시 이 발화점이 있는 요 접지 부분과는 어느 정도 간격을 띄어서 꼭 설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일일구 로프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설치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요. 실제 일일구 로프의 특성을 아시면 빨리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일일구 로프는 로프 내에 마이크로 캡슐이라는 소화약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로프의 한 부분이 열에 반응하면 로프 내에 있는 소화약제가 한 번에 다 반응을 해서 터지게 돼 있게끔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설치를 하실 때 어느 부위에서 불이 날 수 있, 날지를 모르기 때문에 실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지그재그로 저희들이 설치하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설치할 때 필요한 부분들은 저희들 로프와 케이블 타이, 그리고 절연이 되는 그 강력 고정 자사, 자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사용해서 제가 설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일구 로프의 이 끝부분입니다. 끝부분을 이렇게 고리 형태로 만들어야 요 자석이 이렇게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고리 형태로 만드는데요. 간단합니다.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서 고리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고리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실제 배전반의 형태를 보고 이 어느 위치에서 불이 날지를 확인을 하신 후에 요 자석, 고정 자석을 붙여야 되는 위치를 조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붙여 보겠습니다. 이 고정 자석을 여기 접지 부분에서 좀 가까이 있는 쪽, 일단 자석을 여섯 개를 붙였습니다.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 고리를 요 자석에 걸어 주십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로프에 또 거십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일일구 로프가 좀 남았습니다. 이 남은 부분은 한 번 더 걸어 주셔도 되고요. 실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지어 주셔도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일단 짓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주의사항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 접지와는 어느 정도 간격을 띄어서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 안에 내부에 있는 구조를 잘 보시고 자석을 활용해서 설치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제 실제 고객을 만났을 때 고객들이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배전반을 유지 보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배전반에 있는 로프가 조금 유지 보수 작업을 할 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불편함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혹시 그럴 때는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실제 이 도어 안쪽 부분에 이제 로프를 설치하는 부분인데요. 이것도 제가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어 내부에 설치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실제 요 근처에다가 자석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실제 고리 형태는 아까 만들어 놓은 것처럼 고리 형태를 만들어서 간단하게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됩니다. 예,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요 마무리를 또 지으시면 되거든요. 예, 이렇게 도어 안쪽에다가 저희들이 두 번째 방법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실제 이렇게 문을 닫으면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설치 방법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인데요. 실제 저희 로프는 이 전력 공급 장치 내에 있으면 불이 났을 때 그 반응을 해서 확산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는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이 원리를 이해하신 고객들은 이 로프가 실제 이 안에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바닥 부분보다는 실제 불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열기가, 저희 로프는 열에 반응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 위쪽에 로프를 설치를 해주시면 가장 좋거든요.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치해 보겠습니다. 요 위쪽에 이렇게 자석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양쪽 사이드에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도 됩니다. 제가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설치를 해 놓더라도 실제 불이 났을 때 하부에서 나면은 이쪽, 이쪽에 있는 밑에 쪽에 있는 로프에 있는 소화약제가 반응할 것이고, 위쪽에서 불이 났을 때는 위쪽에 있는 천장 부분에 있는 로프가 반응할 겁니다. 그러면 소화약제가 연속적으로 다 분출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소화되는 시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안에서 확산으로 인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가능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방법으로 설치하셔도 되는데, 가능하면 세 번째 방법을 하실 때 이 로프가 흔들리지 않도록 조금 고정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그럼 실질적으로 접지와 부딪힐 일도 없고, 그런 부분들을 조금 확인하셔서 설치를 해주시면 가장 좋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 사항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오늘 말씀드리지 않았던 내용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실제 저희들 본사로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